네, 말씀하십시오. 네, 마이크 갖다 드리시죠.
예, 대통령님, 저 국가보훈부 제대군인 국장입니다.
네, 네.
오늘 업무보고 과정에서 제대군에 대한 말씀이 하나도 없어서 제가 좀 서운해가지고 마이크 손들었습니다.
말씀하세요. 아까 보고에 있던데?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제대군 국장을 하면서 지금 우리 전 국민의 1,600만 명이 제대군인 병역 의무를 이행한 사람이고 전 국민의 31%, 남자의 62%가 제대군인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제대군인 정책에 지금 우리 국가 정책에서 가장 아픈 손가락이 그 예비군 훈련받는 청년 제대군인, 그리고 두 번째는 초급 간부, 세 번째는 19년 6개월 미만이어서 연금을 받지 못하는 제대군인 세 그룹이 우리의 가장 아픈 손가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예를 들자면 청년 제대군인 예비군은 2박 3일 동안 동원훈련을 받는데 9만, 10만 원 미만의 최저임금이 안 되는 돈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8년 동안 국가를 위해서 동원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그거 증액해 주기로 하지 않았나요?
그래서 이런 제가 이제 제대군인 측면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청년 제대군인을 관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네, 네.
국방부 뭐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민생 접점에서 제대군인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청년 제대군인들이 8년 동안 동원 예비군이고 사업을 하지 못하면서 동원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제도가 좀 미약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 그다음 두 번째는 초급 간부는 지금 현재 옛날에는 과거에 그 특채 제도가 있었고 또 어떤 대기업에 취업할 때 큰 영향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제도가 없고 병사들과 월급이 비슷함에 따라서 전역자가 대폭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보훈부에서 주고 있는 전직 지원금이 부족해가지고 천안에서 줄 정도로 이렇게 전역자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초급 간부에 대한 어떤 대책이 앞으로도 좀 많이 시급하고, 그다음에 19년 6개월이 되지 못해서 전역하는 연금을 받지 못하는 제대군에 대해서는 정말 공무원들은 10년만 근무하면 연금을 일부 조금씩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것도 앞으로 예비군 훈련을 8년 받으면 가산점을 좀 준다든가 연도를 산정해서 이런 병역 혜택 연금을 받는 기간을 산정한다든가 하는 그런 국가 정책이 조금 더 나와야 이게 19년 3개월 하고 나오면 연금을 못 받습니다.
네.
그럼 이건 중산층으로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고 나이도 젊은데 어떻게 살아갈까 막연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 대통령께서 제대군인에 대한 어떤 이런 관심과 정책을 좀 많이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그 청년 예비군, 그러니까 예비군에 대한 수당 보상은 증액해 주겠다는 게 제 공약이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별도로 안 챙겼어요?
이번에도 약간의 수당이 인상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도 네.
대통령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예비전력국장 김신숙입니다.
지금까지 예비군 훈련은 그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이 되어서 훈련비를 주는데 1, 4년차 중에 동원훈련 1형에게만 돈을 줘왔고 나머지 유형에는 전혀 훈련 보상비를 지급하지 않아왔습니다.
네. 네. 아, 그랬어요?
네, 그런데 작년에 일단 그 나머지 유형 중에 동원 2형에 대해서 일단 처음 지급할 수 있도록 예산 편성과 법 개정을 완료를 했고, 올해 다시 대통령님의 공약 과제로 들어가서 저희가 나머지 지역 예비군 5, 6년차 예비군들에게도 전원 작은 금액이지만 훈련 보상비가 지급될 수 있도록 이번에 예산 편성 완료했습니다.
네. 하루에 얼마씩 주기로 했어요?
하루에, 그러니까 지역 같은 경우는 하루에 10,000원으로 해서 1인당 2만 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10,000원?
그다음에 2박 3일 하는 동원훈련 1형은 지금 9만 5천 원, 4일 하는 동원 2형은 5만 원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건 하루에 5만 원이 아니고 다 합쳐서.
아닙니다. 4일 동안 합쳐서 5만 원입니다.
이거 따로 한번 챙겨보세요. 이게 전에 이거 너무 적다 그래가지고 올려주기로 했는데 너무 소심하게 올리신 것 같네요.
대통령
저희, 예.
챙겨볼게요.
제대군인국장입니다.
네.
그 접점 지역에서 청년들을 보면 2박 3일을 훈련하는데 10만 원이 안 되는데 최저임금이 올라가 1,030원이고 내년에 1,350원인가 되기 때문에 이게 좀 10만 35원인가 그렇게.
네. 네, 알았어요. 네. 요건 따로 한번 챙겨볼게요. 네.
네, 대통령실에서 챙겨보겠습니다.
예, 10만 30, 예, 예.
네. 연금을 못 받는 군인이 있다. 20년이 안 돼가지고.
19년 6개월 이상 돼 연금을 예.
왜 19년 6개월, 한 넉 달 더 있다 나오지 왜 미리 나왔을까요? 그 전역을, 강제 전역을 당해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진급을 못하거나 또는 어떤 예, 계급 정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게 안 돼서 나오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계급 정인에 걸려서.
그래서 이것도 한번 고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님, 인사복지실장입니다.
네. 네.
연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대군인 국장님 말씀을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19년 6개월 돼서 연금을 못 받은 분이 현재로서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령 같은 경우가 그 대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19년 6개월이 되면 지금 약간 복무기간을 연장을 해서 약간 연장을 해서 20년이 될 수 있도록 그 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 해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보완이 됐고요.
자,
실질적으로 이제 보면 상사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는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문제점은 없는데 아까 말씀, 네, 거의 없습니다.
저런 사례는 실제로는 없다.
네. 소수는 있다 하더라도 아주 작습니다. 네.
그런 것 극히 예외적인 경우다. 그러니까 나름 그런 문제에 대한 보완책은 만들어 놨다는 얘기군요.
그렇습니다.
여기는 그러면 이제 저분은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19년 6개월 아니고 19년 1개월 된 경우도 있다. 할 것 같아요. 그런 경우는.
그런 경우는 제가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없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진짜 살펴봅시다. 이게 아마 계급 정연 때문에 생기는 문제 같아요. 어쩔 수 없이 강제로 전역을 당하니까.
대통령님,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동원, 예, 죄송합니다.
요건 여기까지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요건 요까지 하고.
예.
예. 자, 그것도 그런 사례가 있는지 한번 검토해 보자는 거니까 한번 해보고 얘기합시다. 또 한번 챙겨보세요.
네, 알겠습니다.